하나, 둘, 셋, 넷, 네 명 우리밖에 없어요. 프리 파밍. 그리고 깜풍이 한 팀. 깜풍 한 팀. 오케이, 들어왔어. 여기 앵앵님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초대했어. 아, 네, 초대했습니다. What?
어.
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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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야, 여기 저기 있어. <laughs> 아, 배 쪽으로 뛰어가고 있어.
기절이야? 뭐야? 지금?
어.
이 미친, 뭐 아무도 없었는데 왜 이래?
나 깜짝 놀랐다, 지금.
아니, 이런 미친, 이 또라이들.
잡았어?
또 있어요, 거기? 어디 있어? 핑.
어씨.
저 미친놈이네?
어디서 쏘는 거야?
저쪽 S방향. 와우!
깜짝이야. 어, 야, 씨.
나야? 어이씨, 놀래라, 씨.
어, 쏘리.
뭐지, 이것들?
미안, 미안.
얘들 뭐야? 근데 아직 얘 기절이야. 한 명 남았어. 그게 더 무서워. 뭔데? 니가 한 거야? 연막?
아니?
뭐야, 씨. 뭔데? <laughs> 이것들 뭐냐고!
돌아버리겠다.
못 봤는데.
있어?
어, 얘로 끝이야.
잡았어?
어. 뭐지, 이것들?